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파주 야당동에 위치한 실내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는 고급스러운 빌라를 소개하겠습니다. 단지수가 상당히 많았었는데요. 다른 브랜드들과 합쳐서 약 30여 개 동이 되는 대단지 빌라 타운입니다. 야당역까지는 약 1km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고, 모든 편의시설은 길 건너편에 있는 운정신도시 상권을 도보로 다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서울로의 출퇴근도 편리한 위치였는데 굉장히 다양한 구조와 타입이 있었고, 오늘 소개하는 이 빌라가 현재 분양하고 있는 빌라 중에서는 실사용 면적이 가장 넓은 36평 타입이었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현재도 추가 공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주차는 세대별로 한 대씩 할 수 있게 그려져 있지만 지금 스토퍼가 이렇게 뒤쪽에 있습니다. 주차를 하려면 저 펜스를 통해서 이렇게 들어올 텐데 뒤쪽에 남는 공간이 이렇게 많이 있어서 세대별로 주차는 두 대씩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외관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보통 한 빌라에 한 층에 두 개의 호실이 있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하는 1층의 모델하우스는 한 개의 호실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한쪽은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딱 주차하시면 비나 눈은 맞지 않을 것 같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려면 4개의 계단을 올라가야 됩니다. 출입문을 열면 여기는 한 개의 호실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아파트 로비층 같은 이런 서비스 면적이 있습니다. 이 공간도 꽤 되는 편이고, 우편함도 이 안쪽에 이렇게 놔놨네요. 비밀번호를 누르고 다시 현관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제가 여기는 촬영을 위해서 이 자동문을 열어놨는데 문이 이중으로 있기 때문에 겨울철에 난방은 훨씬 더 잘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여기는 공동현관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찬바람이 들어와서 저 현관 입구 쪽에 결로가 생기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훨씬 난방은 잘 될 것 같습니다. 방화문이고 삼성 제품 도어락이 시공이 되어 있네요. 엘리베이터는 9인승 티센크루프 제품이었습니다. 전용 면적은 19평이고 서비스 확장을 해서 실면적은 약 36평 정도가 됐습니다. 면적에 비해서는 전실은 약간은 좁아 보이네요. 왼쪽에 신발 수납장은 밝은 색상으로 세 칸이 되어 있고 일괄 소등장치도 있습니다. 망입 유리가 들어가 있는 삼연정 중문입니다.
면적이 넓어서 약간 복도식으로 생겼는데요. 그래도 이 거실과 주방이 상당히 넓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소개했던 타입은 하얀색 느낌이 나는 집이었는데요. 여기는 약간 따뜻한 느낌이 나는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바로 오른쪽이겠죠. 이쪽이 부부가 사용할 수 있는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도 상당히 넓었는데요. 4m가 약간 넘게 나왔습니다. 보통 빌라들 안방이 3m 50, 60 정도인데요. 그리고 거실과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었고요. 현재는 통풍이 되는 이 출입문은 열려 있는데 이 문을 열면 왼쪽에 화장대와 건식 세면대를 이 외부에 이렇게 하나 빼놨습니다. 위쪽에는 수납 공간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여기가 이제 화장실인데요. 안쪽에 샤워 부스 문까지 달려 있고 샤워기가 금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셨겠지만 여기 현재 세면대가 없습니다. 이거는 약간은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전원주택 소개할 때 저 샤워기 자체에 세면대가 여기 달려있는 세비형 제품이 있었는데요. 그걸로 달았더라면 훨씬 더 실용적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옛날 고가의 아파트들을 보면 안방 안에 이런 작은 방이 하나 딸려있는 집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처럼 드레스룸이 너무 넓어서 제가 이 사이즈도 한번 재봤습니다. 웬만한 옷들은 다 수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이것도 부족하다고 하면 이쪽 벽면을 이용해서 서랍장 같은 걸 놓으면 더 많은 옷을 수납할 수 있겠죠. 그리고 각 방, 거실, 온도 조절계도 다 각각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로 들어오면 바로 왼쪽에는 이 집의 가장 작은 방이 있습니다. 현재 DP도 아이가 사용할 수 있게 해놨는데요. 여기도 이렇게 싱글 침대, 책상 정도 놓을 수 있는 면적입니다. 그래도 이 뒤쪽에 붙박이장이 한 칸 반짜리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 옷 정도면, 이 정도면 수납할 수 있겠죠. 그리고 안방 옆에 중간 방이 있습니다. 이 방은 길이가 그래도 있는 편이라서 성인 혼자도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면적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공용 화장실입니다. 여기는 이 화장실은 보통 빌라의 사이즈들과 비슷했습니다. 아래도 이 샤워 부스 문까지 이렇게 다 시공이 되어 있네요.
제가 전에 소개했던 모델하우스는 하얀색 그 비앙코 타일로 되어 있었는데요. 600에 1200짜리 되어 있었는데 여기는 헤링본 패턴의 강마루로 약간 밝은 색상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헤링본 타입이 조금 더 넓어 보입니다. 좀 더 밝은 색으로 해서 약간 더 넓어 보이는 경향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에어컨과 이 집에 사용된 샤시는 KCC 이중 샤시를 다 사용을 했네요. 주방도 이 정도면 넓은 편이죠. 제가 이 전 타입을 소개했을 때는 스탠드 냉장고 자리가 한 대밖에 없었습니다. 여기는 두 대를 세울 수가 있고, 제가 이 전 타입에서는 이쪽 벽에다가 세워야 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던 그 단지의 다른 모델하우스입니다. 여기는. 그리고 광파 오븐레인지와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넉넉해 보입니다. 그리고 사각 싱크볼에 음식물 분쇄기까지 있습니다. 창문이 많이 크지는 않지만 거실이랑은 마주보고 있어서 같이 열어놓으면 환기는 잘 될 것 같습니다. 3구짜리 가스레인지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식탁은 그냥 현재 이 주방에 있는, 이 디귿자 주방에 있는 식탁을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식을 따뜻하게 드실 수 있는 1구짜리 쿡탑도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거 보일러실 겸 세탁실입니다. 보일러는 1등급짜리 린나이 제품이네요. 건조기는 위로 올리셔야 됩니다. 옆으로 놓을 수 있는 공간은 없습니다. 오늘 제가 이 실면적 36평짜리 실내가 넓은 이 모델하우스 타입을 소개했습니다. 보통은 다 위에 층들은 32평, 34평형이었고 요 1층에 한 세대씩만 약 36평 정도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